언제?
그렇죠.
아, 공항에서 바로 와서 뮤직뱅크로 갔을 때?
네, 그렇게 트위터로 뭔가 공개적인 공간으로 이렇게 다툰 다음에 그러니까 제일 네.
본인들의 시간도 없었고.
그래서 화영이랑 이제 대화를 시도를 했어요. 그래서 화영이랑 카메라 리허설 전에 한 사십 분 정도 길게 대화를 나눴어요.
어, 예. 어, 예.
음. 근데 우리가 이렇게 정말 꿈의 무대까지 같이 이렇게까지 올라와서 그거를 해내고 이런 순간에 우리가 왜 이렇게 이렇게 다퉈야 할까?
음.
그리고 먼저 언니로서 너무 미안하다. 그런 트위터 같은 걸로 너무 어린 행동, 그러니까 언니인데 그렇게 공개적인 공간에 그렇게 표현해서 너무 미안하다.
음.
근데 화영이도 되게 계속 듣다가 자기도 이제 서운했던 점 얘기하고 다 얘기하고 정말 좋게 잘 마무리를 지었어요. 그러고 나서 카메라 리허설을 하고 내려왔는데 이제 좀 뭔가 이런 다툼에 대한 막 이게 이미 조금씩 조금씩 인터넷에서 이렇게 막 이게 있었나 봐요. 이제 그래서 화영이가 좀 격해져서 생방송 한 십오 분 전쯤에 이제 사장님께서 너 올라가지 마라
어. 음.
아.
그러면 그렇게 하셔서 뮤직뱅크 무대를 못 서고
그게 발단.
그게 그게 첫 발단. 왜냐면 카메라 리허설 때 화영이가 있었던 사진이 공개가 됐었는데 화영이가 무대에 안 올라오니까 그게 또 와전이 된 게 아 이게 왕따가 아닌데 그렇게 충분히 오해할 만한 오해할 수도 있었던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확실히 그룹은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여러 명이 다 같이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마음에서 한 거라서.
그렇죠.
그 의견 화합한다는 게 사실 쉬운 일이 아니겠구나.
어.
제일 중요한 건 팀워크가 제일 중요한 거야.
사실 여러 번 그냥 막 얘기하고 싶었어요.
음.
그 일이 터지고 첫 공식 석상에 이제 제가 제일 먼저 나가야 되는 일이 있었어요.
응.
이제 드라마의
드라마 때문에.
네.
기자회견 때문에.
어.
근데 그 전날까지도 계속 고민을 했어요.
음.
머리 아프겠다 그런 거 자꾸 생각하면.
그냥, 그냥 죄송하다고도 하고 싶고 화영이한테도 미안하다고도 하고 싶고 이게 어려운 건 아닌데
음.
음. 말을 못하니까,
그냥
네.
지금 상황이 너무 이제 힘들게 된 거야.
그 며칠 뒤에 또 제가 드라마 제작 발표였거든요.
네.
음.
어, 어, 얘기하고 싶었다.
저도 얘기하고 싶었어요, 너무. 그러니까 계속 꿈에 나와요. 이거를 얘기하는 거를. 그러니까 두 마디만 하고 싶어요. 그냥 죄송합니다.
음, 음,
열심히 할게요.
그래.
음.
그냥 이거면 되는데.
근데 그 얘기를 못한다는 거는 참 마음이 답답하고, 어,
네, 그거를 되게 할 말을 못 한다는 게 되게 참 답답했어요.
어, 만약에, 만약에 그냥 그거를 얘기했다가는,
커졌겠죠, 더. 근데 얘기하고 싶었었어요.
어,
부딪히고 싶었어요.
어, 부딪히고 싶었다.
왜냐면 아닌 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맞는 건 맞다.
맞다고, 어, 인정하고, 음, 음, 음.
잘못할, 네, 인정할 건 하고 자숙할 거 하고 반성할 거 하고 싶은데 사람들이 느끼기에는 저희가 아무것도 안 하는 애들로 보기 때문에.
문제는 대중들이 보고 있는 그 진실에 대해서 더 솔직하게 얘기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이런 왜곡된 사실 말고 진짜 진실을 알고 싶어 하는데 그룹에서 일곱 명 있다 보면 누구랑 누구랑 친하고는 있어요.
네, 그런 건 있죠.
그게 아마 있었을 거예요. 화영이가 새, 새로 들어온 멤버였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저희끼리는 생활한 지가 너무 오래됐으니까 그 친구가 아마 힘들었을 거예요.
어.
음.
왜, 왜 힘들죠?
그렇겠죠, 그렇겠죠.
왜냐면 저희는 삼 년 이상 호흡이 맞아.
저희는 이미 삼, 사 년을 같이 살고 맞춰왔기 때문에 그 친구는 바로 공부하다가 왔기 때문에 이쪽을 전혀 몰랐어요.
예. 그러면은 어쨌든 화영 씨가 나중에 들어왔기 때문에 일단은 적응은 해야 되는 거고 적응하기도 힘들었을 거예요. 그거는 인정해요.
그렇죠.
맞아요.
본인이 감수를 해야죠.
그거는 우리 사회생활도 마찬가지고 어딜 가나 마찬가지예요.
맞아요.
근데 이제 뭐 그 기존에 있던 사람들이 신경 쓴다고 신경을 써도 그 느끼는 자체가 굉장히 또 클 수도 있어요.
아, 그렇죠. 예.
그 일이 생기고 나서 되게 집에서 되게 많은 생각을 해봤는데 화영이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음.
그냥 다툼이었을 뿐인데 근데 화영이가 느끼는 것 자체는 되게 많이 외로웠을 것 같고
음.
그럼요. 예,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저희가 정말 미웠다면 솔직히 그냥 냅뒀을 거예요.
신경 안 쓰고.
네. 뭔가 하나라도 더 가르쳐주려 하지 않고 네, 그럴
그렇지. 넌 너대로 해라. 이런 일이 없었을 거야. 만약에 미워했다면 이런 일도 아마 없었을 수 있다.
네, 저였어도 좀 되게 많이 뭐 서운함도 있었을 것 같기도 하고
있었겠다. 그럴 수 있네. 맞아요. 티아라 유닛 네 분이 어디 가서 못한 얘기를 저희 비틀즈에서 솔직히 다 얘기해 주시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즉,
근데 왜 하필 우리 비틀즈에서 이렇게 해요?
어, 어, 이거 궁금하네요.
아, 그럴 수 있네요. 저희도 사실 의문입니다.
어?
이렇게 음악 프로에서 그런 얘기를 굳이 하시는 거예요.
진짜.
솔직하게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음.
어.
나왔어요.
음.
그리고 솔직하게 얘기했을 때 그거에 대해서 그냥 막, 야, 그건 아니지, 뭐 그건 아니잖아 이렇게 정말 예, 얘기해 주실 거라고 생각했고 그냥 정말, 예, 정말 그냥 솔직하게.
아, 우리가 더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그러니까 대화를 하고 싶었군요. 진지한 대화를.
자, 대중과 팬들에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어쨌든 이유를 막론하고 좀 공인이잖아요. 그래도 많은 사람의 주목을 받는 사람으로서 물의를 일으켰던 점에 대해서는 정말 많이 반성하고 있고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자, 아, 앞으로 팬들은 티아라를 지켜볼 것이고 티아라의 행보에 아마 주목할 것입니다.
네.
열심히 활동하시고 또 진실된 모습을 많이 보여주시고 서로 아끼고 챙기면서 많이 오래오래 장수하는 그룹으로 남으셔야 됩니다.
네. 네.